위원님, 오늘 어떤 전략 소개해 주실까요?
네, 로봇 테마주 중에서 에브리봇을 보겠습니다. 역시 에브리봇을 보시게 되면 역시 아주 좋습니다. 실적도 좋고 앞으로 성장성이 예고되어 있기 때문에 또 현재 전문기업 로봇 테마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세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또 매물대 돌파 시도하는데 애바닥엔 쌍바닥 시도했기 때문에 칠박사가 잘 맞기 때문에 중장기 월봉 상태를 보면 이번 달에 천양선이 발생되면서 충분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부담이 전혀 없습니다. 매수 적정가는 현재 만 칠천 원에서부터 만 팔천 원까지 중장기 일 차 매수는 괜찮고요. 중장기 관점에서 보는 것이기 때문에 올라갈 때 단타매보다 물량을 항상 조정을 받을 적에 하단 추세까지 정별 초기, 상승 초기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물량을 모아나가는 전략이 좋아 보입니다.
자, 먼저 공명 정지 위원님과 함께 이어가도록 할게요. 어, 위원님, 오늘은 또 어떤 전략 숨겨 오셨을까요?
예, 예. 예, 제가 작년도부터 좀 집중적으로 봤던 기업인데요.
<laughs> 오.
이제 때가 또 된 것 같아요. 이 지아이텍이란 기업인데요. 이 지아이텍 같은 경우가 전 세계 유일 기술을 또 확보한 기업이죠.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이차 전지 복합 소재 개발에 성공해서 거래처 검증이 완료가 됐다. 왠지 삼성 에스디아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죠. 삼성 에스디아이랑 작년도에 샘플 테스트를 끝냈다라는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만큼 슬롯 다이 쪽에 이제 국내 매출 일 위 기업 중에 하나고요. 이차 전지 생산 쪽에서 가장 전극 공정에서 중요한 부품이 뭔가 엔진 역할을 하는 게 슬롯 다이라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역시 이 기업이 자사주 매입을 사천 원 백 원대에서 삼십억을 완료했다. 아, 그런데 전고체 배터리 쪽에 코팅 라인 장비까지도 개발 중에 있다. 전고체 배터리 재료가 있거든요. 수년 전부터 전고체까지도 준비하고 있다. 이런 얘기가 나왔었거든요. 아, 그래서 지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면 지금 지아이텍 같은 경우가 밀집 국면이죠. 작년도에 사천백 원대에서 자사주 매입이 들어왔었어요. 아, 그러고 나서 계속 역배열돼 있다가 한번 급등, 역배열돼 있다가 급등. 그런데 지금은 이평선이 완전 몰려 있잖아요. 아, 그런데 전고체 배터리 얘기가 아, 테마가 형성이 되면서 역시 지아이텍 같은 경우가 지금 대규모 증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증설이 완료됐을 때는 이, 삼 년 후에는 거의 생산량이 다섯 배에서 열 배 가까이 뛸 수도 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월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이제 바닥에서 막 밀집 국면에서 떠오르고 있잖아요. 잘 지켜보셔야 돼요. 내일부터 또 시가 대비 이제 시간을 하니까 급등했기 때문에 움직일 것 같은데 내일 제가 장중 공개 방송을 통해서 오전 여덟 시부터 십오 시 삼십 분까지 진행을 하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이 년 연속 연간 베스트 대상 방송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
위원님, 오늘도 꾸준하고 또 네. 안정적으로 갈 만한 종목 있을까요?
그렇죠. 세아메카닉스랑 비슷한 패턴에 딱 놓여있는 유비케어입니다.
음.
<laughs> 네, 유비케어 설명드릴게요.
네. 네, 좋습니다.
저는 사이다 발언 시원하게 제가 좀 애매하게 뭐 관심을 가지세요, 뭐 좋아 보입니다, 뭐 이게 아니고 상승을 예상한다, 매수를 하시면 된다. 이렇게 얼마나 시원하게 얘기를 합니까? 설명 드려볼게요. 일, 그 일봉의 대량 거래가 터진 게 세아메카닉스도 그런 식으로 한번 터지면서 이 차 파동이 나온 거예요. 이것도 일월 달에 대량 거래가 터짐에 따라서 본격적 상승이 시작이 됐습니다. 명품 꿈의 시스템에 월봉의 상승의 변곡점이 찍혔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의 상승이 이제 이 차 파동이 일봉에 안 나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달에 상승 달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의사랑 브랜드 보유한 국내 의원용 전자차트 일 위 기업이라는 거, 각 어떤 특정 분야의 일 위를 타이틀을 갖고 있는 기업들은 주가는 항상 주시하면서 적극적인 매수를 하셔야 되는데, 복지부에서 비대면 진료에 대한 법제화 내용을 담은 바이오헬스 신산업 규제 혁신 방안 발표, 최근에 발표했죠. 아, 발표, 이제 발표한다고 그러죠. 또 추가적으로도 계속적으로. 그래서 법적으로 이제 원격 진료가 허용이 실질적으로 될 거예요. 제가 그 얘기를 다른 데서 잘 못 들었겠지만은 네이버 카카오 대표가 플랫폼, 원격 진료 플랫폼 닥터나우의 사외이사로 선정이 됐다. 그러면서 제가 일월 달부터 유비케어에 대한 매수를 적극적으로 드리고 주가가 한번 시세가 크게 나오고 나서 아직 이 차 파동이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공략의 대상으로 삼으시라고 말씀드렸는데, 법 통과 전까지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법이 통과됨에 따라서 다시 한번 쫙 큰 시세가 나올 걸로 보이니까요. 현재가 매수 한번 차트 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식은 절대 아무도 백 퍼센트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저 확실하게 제시를 한다는 거지 확실하게 간다는 게 아니고요. 제시를 확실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애매모호하게 뭐, 어, 능구렁처럼 한 게 아니고 시원하게 사이다 발언 매수하시면 됩니다. 매수하시고 손저가는 최근에 저점을 기준점 잡고, 근데 이거 손저가가 아니에요. 손저가라는 건 손으로 딱 자로 끝나는 건데 그게 아니고 대응하는 기준가. 뭐 밀렸다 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이 기준을 가지고 대응해서 앞으로 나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현재가 매수 좋고요. 그리고 그 거, 현재 그 추세적으로 봤을 때 음봉 길이가 약 그 상승 길이만큼 충분히 나왔어요. 상승 길이만큼의 조정 길이가 나왔으면 이제 곧 갈 걸로 보여집니다. 현재가 매수 아주 좋습니다.